여름 극복 필수템, 이 에어컨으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세요. 내가 여름 대비를 위해 에어컨을 찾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캐리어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인데 설치도 간편하고 가성비가 대박임. 사용면적 18.7제곱미터의 쾌속 냉난방 기능까지. 설치는 쿠팡 로켓 설치로 기사님이 빠르고 깔끔하게 해주셨어. 5등급이긴 하지만 가격은 LG나 삼성의 절반이라니 솔직히 너무 매력적이지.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하고 디자인도 깔끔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 여름에도 계속 쓰고 싶으니 추천. 롯데알미늄 제습기 12리터 LDH 7000을 소개해볼게요. 여름철 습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딱 필요한 제품이죠. 이 제습기는 하루 최대 12리터의 습기를 제거할 수 있어 넓은 공간도 쾌적하게 만들어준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터치식 조작 패널로 사용하기 쉽게 되어 있어요. 특히 연속 배수 기능 덕분에 물통 비우는 번거로움이 없다는 점이 정말 좋았어요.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저는 다음에도 또 사고 싶으니 추천합니다. 내가 냉장고를 찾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LG 디오스 오브제컬렉션 832리터 양문형 냉장고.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완벽하게 갖춘 녀석이야. 클레이 민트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어주고 대용량 832L이라 식재료 쟁여두기 딱이더라고. 내부 수납 구조도 깔끔해서 정리하기가 너무 편해. 소음도 거의 없고 문 열 때 부드럽게 열려서 사용하기 너무 좋고 자동 탈취 기능 덕분에 신선한 음식 보관도 문제없어. 설치 기사님들도 친절하게 해주셔서 배송과 설치 모두 만족스러웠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강력 추천.